어, 너무 늦잖아요. 몇 개예요? 몇 개? 아홉, 열. 오케이, 교대.
아유, 힘들어.
하나,
반대! 반대! 어.
둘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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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옆으로 붙지 말고 가슴 가운데 계속 붙어 있어야죠. 여덟, 아홉, 열. 다섯 개, 시작. 하나, 오케이. 둘, 저쪽 안 돼. 셋, 넷, 다섯, 교대. 네, 거기까지만 하면 돼요. 오케이, 예.
나 무서워가지 마.
오! 다섯, 나이스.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딱. 오케이. 전혀 모션도 안 주죠. 또 다리가 가잖아. 계속 하세요, 계속. 계속 백을 잡아야지, 백을. 일어나지 마시고. 오케이. 오! 진짜 못 막는 거예요? 오, 나이스. 아, 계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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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속여서 갈 생각 해야죠. 아.